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 그리고 이쪽은
뜸색입니다.
네, 남생입니다. 자, 남생아, 우리가 오늘 알아볼 괴담은 이 난파선에 대한 괴담인데, 너는 이 난파선이 어떤 이유로 난파선이 됐다고 생각해?
어? 아, 내가 봤을 때는 이 배는 원래 원양어선이었는데,
아하. 네? <laughs> 어, 들어보자.
어, 여기에서 막 이제 물고기를 많이 잡아가지고 신나서 회쳐가지고는 술을 잔뜩 먹다가 실수로 요런 데다 꼬라 박은 것 같아.
음, 음, 회쳐서 먹다가. 아, 이런 데다가 그래놓고 배를 뭐 고칠 생각이 아니라 그냥 여기다가 정착해서 그냥 살게 되었다, 이런 얘기.
어어어. 어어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너의 추측 잘 들었어. 근데 원양어선은 아닌 것 같고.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난파선의 정체, 난파선의 진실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번에 마인크래프트가 아닌 다른 곳에서 이 난파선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 마인크래프트긴 한데 게임 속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요. 자, 그렇습니다. 그럼 바로 긴 말할 거 없이 괴담 본문으로 한번 떠나보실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이번 괴담은 난파선의 진실에 대한 괴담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아쿠아틱 업데이트 이후 바다에는 아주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업데이트에 추가된 건축물에는 난파선이 있었는데요. 많은 플레이어가 이 난파선에 대한 진실을 추측했지만 공식적인 난파선의 정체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인크래프트의 여러 증거를 조합해보면 이 난파선의 정체가 해적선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해적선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증거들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일단 첫 번째로 언어 중 해적 언어가 존재합니다. 해적 언어는 마인크래프트 아이템과 블록 그리고 몹을 해적식으로 번역하는 Easter egg 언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실은 난파선의 지도 상자에는 100% 확률로 보물지도가 들어있습니다. 보물지도로 보물을 찾던 도중 침몰해버린 해적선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파선이 해적선임을 입증하는 반박할 수 없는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게임이 아닌 다른 요소에서 진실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공식 레고 제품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21152 해적선 모험이라는 마인크래프트 레고에는 이름처럼 해적선이 레고로 표현된 제품인데요. 레고 해적선에 있는 나침반, 보물지도, TNT, 그리고 보물상자 등등 여러 요소가 난파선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과 높은 확률로 일치하는 점을 볼 때 이 해적선이 난파선이 되기 전에 온전한 상태의 모습이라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왜 마인크래프트의 해적선들은 모두 난파선이 되었고 온전한 배의 모습은 없는 걸까요? 이 점은 크게 알려진 바가 없지만 먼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바로 해적들이 찾고 있는 보물의 진실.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해적들은 모두 같은 보물을 찾고 있었죠. 바로 바다의 심장이라는 보물입니다. 이 보물은 전달체라는 블록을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보물이죠. 그럼 해적들의 최종 목적은 전달체를 만드는 것인데 왜 해적들은 전달체를 그렇게 찾으려고 노력한 걸까요? 그 사실은 해적 언어로 전달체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전달체로 해석하는 이 블록은 해적 언어로 해석할 경우 바다의 근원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죠. 즉, 해적들은 바다의 근원을 찾기 위해 모험을 떠났지만 무언가의 방해를 받아 난파선이 되어버리는 결과를 맞이했죠. 폭풍일 수도 있고 지형일 수도 있고 여러 추측거리가 있지만 제 생각에는 바다의 깊은 심해 속에 살고 있는 어떤 존재가 바다의 근원을 찾으려 하는 해적들의 배를 침몰시킨 것 같습니다. 그 증거로 앵무조개 껍데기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마인크래프트의 앵무조개라는 몹은 존재하지 않지만 앵무조개 껍데기가 존재한다는 사실. 즉, 아직 마인크래프트에 등장하지 못했지만 앵무조개처럼 설정상 존재하는 바닷속 몹들이 존재합니다. 아마 업데이트가 진행될수록 심해의 생물들이나 보스급 몬스터가 등장한다면 해적선이 침몰한 이유가 설명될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확실한 정보는 아닙니다. 그냥 저의 생각일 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인크래프트의 해적선이 침몰한 이유는 뭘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다시 마인크래프트로 들어가서 이 난파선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전달체의 비밀이 한 가지 있는데요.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온 블루위키입니다. 자, 제가 괴담에서 알려드렸듯이 마인크래프트의 난파선들은 마인크래프트 레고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바로 해적선이 정체였다는 겁니다. 해적선인데 아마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모두 침몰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그 증거로 일단 일로 와봐. 남생 일로 와봐.
응.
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래.
어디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 여기?
네. 이렇게 난파선의 이 지도 상자를 찾으면요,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보물지도가 있습니다. 이거 보물지도거든? 한번 볼래?
어, 줘봐.
봐봐. 자,
오, 신기해.
줘봐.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 보물지도를 한번 얘네들이, 이 해적들이 뭘 노리고 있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러 직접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인 것 같아요. 일단 남생아, 넌 나한테 TP 타. 자, 바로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선 보이고 저기 X 표시가 있는 데가 보물 있는 데거든요.
응.
얘네들이 찾는 보물은 단 하나예요. 뭐 보석 이런 게 아니라 보물 단 하나를 찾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짜자잔 여기입니다.
두루두루두뚜.
어?
자, 여기야.
여기야? 맞아?
응, 여기 맞아.
확실해?
응, 여기 맞아. 자, 땅 파.
어. 여기?
파, 파, 파. 야, 블럭까지, 그 상자까지 파버리면 안 돼?
어.
자, 기다려보세요. 옆이네요. 옆에.
어?
<laughs> 옆이네. 여기네요. 아, 두 블럭 떨어져 있었습니다.
어디야?
파버렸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야!
블럭 파버렸는데, 여기 이 보물 지도 안에 있는 상자 속에 보면은 무조건적으로 이 바다의 심장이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어?
Heart of the Sea. 자, 바다의 심장 가져볼래?
어허.
알겠습니다.
추파춥스, 추파춥스.
아, 이거 추파춥스 같이 생겨서 들고 있던 거야?
어.
이해가 안 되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바다의 심장 같은 경우는요, 노틸러스 쉘, 그러니까 앵무조개 껍데기랑 조합을 해서 이제 전달체를 만들 수 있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추가적으로 제가 또 이 전달체에 대한 신기한 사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줘봐.
응.
오케이. 그리고 여기 기타 아이템에 있는 앵무조개 껍데기를 이렇게 두르고, 이것도 보물이에요. 이것도 얻기 힘들어요. 그리고 이것도 원래 이게 지금 노틸러스 쉘이잖아요. 앵무조개 껍데기라는 뜻인데, 이것도 원래 바다의 심장이 아니라 노틸러스 코어였어요. 그래가지고 이름이 바뀌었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이 전달체에 대한 직접적인 괴담을 써드릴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난파선 괴담인데 전달체에 대한 신기한 사실 나 다음 괴담에서도 알려드리겠지만 일로 와봐. 나 이거 보여줄게.
응.
이거 많이들 모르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만들고 만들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만들어서 <laughs> 너 가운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우와. 어, 감옥, 감옥.
너 감옥 만드는 거 아니야.
감옥.
너 집 만드는 것도 아니고. 자, 비켜봐.
어, 오케이.
자, 여기에 전달체를 가운데 놓으면은 이제 전달체가 활성화가 됩니다. 이상, 여기 심장 뛰는 소리 나지? 바다의 심장이잖아.
응, 응.
그치? 두근두근.
짱이다.
이건 제가 나중에 이제 괴담으로 다시 알려드릴게요. 근데요, 이게 완성형이 아니에요. 이것도 제가 또 나중에 알려드리겠지만 미리 알려드릴게요, 그냥. 자, 이렇게. 아, 거기 설치하면 안 돼, 임마. 자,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 노틸러스 쉘이, 전달체가 눈을 뜹니다.
어.
눈 떴지?
어, 어, 어.
이게 완전체거든요. 이 눈을 뜬 상태에서는 적대적 몬스터가 주변에 있을 경우 이 전달체가 공격을 합니다. 자, 보실까요? 자, 공격하고 있죠. 입자들이 얘한테 가요. 근처에 있으면.
와, 신기해.
이렇게. 자, 여기 남자 일로 나와봐. 여기 있어도 공격한다. 입자들 이렇게 와가지고 공격합니다. 보이시죠?
우와.
이런 이 보물을, 그러니까 이 보물을 찾기 위해서 해적들은, 네, 아주 가치가 높은 보물인가 봐요. 이 보물을 찾기 위해서 해적들은, 네, 이 전달체를 찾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전달체가 또 신기한 점이 가만히 있으면은 빨려 들어가요. 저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거든요. 이렇게 빨려 들어갑니다. 전달체로. 신기하죠? 자, 이거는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아무튼 나와봐, 나와봐. 다 이건 나중에 전달체 괴담에서 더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자, 아무튼 해적들이 이 전달체를 찾고 있었지만 어떤 바닷속의 미지의 생물, 뭐 앵무조개 껍데기 자체가 앵무조개도 이제 심해야 자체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난파선은 사실 해적선이었다가 뭐 이번 괴담의 핵심입니다. <laughs> 자, 뭐 더 길게 나가는 거 없이 다음 괴담에서 알려드릴게요. 아, 다음 게 말고 다 나중 괴담에서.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 그리고
남생이었습니다.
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